이번에 할 패키지는 레이스 시크릿 파우치입니다. 어, 이번 패키지에서는 불리온 스티치, lazy daisy, French knot, 그 다음은 줄기 부분은 outline stitch이고요. 여기 어, 가장자리에 둥글게 레이스처럼 표현된 부분은 버튼홀 휠 스티치입니다. 그리고 어, 작은 동그라미 부분은 French knot stitch로 수를 놓으시면 됩니다. 처음에 어, 레이스로 표현된 이 어, 부분을 같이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 번 색상 세 가닥으로 버튼홀 휠 스티치를 어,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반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자, 여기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반원의 중심 부분에 바늘이 들어가서 다시 첫 번째 칸, 그러니까 지금 반원의 어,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직선이 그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 그려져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을 빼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다음은 다시 중심으로 들어가서, 자, 이때 실은 어, 원의 바깥쪽으로 잡고 계셔 주시고 다시 두 번째 칸으로 올려서 바늘을 빼내 주시면 됩니다. 중심으로 들어가서 세 번째 칸으로 나와서 실을 당겨 주시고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여기 끝까지 반원의 끝점까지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에까지 끝까지 해주시고요. 바깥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 마지막 모양을 어, 고정시켜주는 느낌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반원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시작되는 선이 어, 수놓여 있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중심에서 나와서 제일 처음에 시작되는 이 선 부분을 만들어 주시고 만들어 주셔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한 개가 완성되고요. 지금 이 전체적인 라인을 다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R이라는 영문을 수놓아 볼 텐데요. 먼저 이 라인을 이루고 있는 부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일 번 색상 두 가닥으로 아웃라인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중간중간에 라인이 내려오다가 이렇게 꽃 부분 있는 곳에서는 또, 어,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끝점에서 나와서 한 땀을 띄워서 들어가 줍니다. 자, 이때 바늘을 아래쪽으로 빼실 때, 어, 남아있는 실 부분을 다 빼지 않고, 어, 중간 부분으로 다시 이 반땀 간격을 반, 반땀 간격으로 다시 올려서 나머지 실을 다 당겨 주시고, 그리고 조금 전과 같은 방향으로 둔 다음에 지금 실이 나와 있는 부분에서 한 땀을 띄워서 다시 첫 번째 땀 끝나는 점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웃라인 같은 경우에는 반땀씩 겹쳐지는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반땀씩 반땀 안으로 바늘이 이렇게 올라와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어, 곡선이, 어, 쭉 진행되다가 그러니까 끝나는 점이 있을 때는 그냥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다시 조금 옆쪽에 이렇게 올라와서 아웃라인 스티치를 해주시면 이 뾰족한 부분을 조금 더, 어, 잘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 옆에 이렇게 꽃도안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여기 끝나는 부분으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는 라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데 시작하는 부분으로 와서 한 땀 띄워서 들어가고 다시 안쪽으로 반땀 안으로 들어와서 실을 다 당겨 주시고요. 자, 여기, 어, R이라는 알파벳 안쪽에 라인들은 모두 아웃라인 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쪽에 꽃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동그라미인 장미꽃을 빼고는 모두 하얀색인 일 번 색상을 사용합니다. 일 번 색상 세 가닥으로 lazy daisy stitch를 하시면 됩니다. Lazy daisy stitch는 중심 부분, 지금 중심에는 조금 있다가 이제 다른 스티치로 하기 때문에 조금 띄워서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안쪽 부분에서 먼저 나와서 실은 꽃의 이 꽃잎의 바깥쪽으로 둔 다음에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어서, 자, 다음은 꽃의 꽃잎의 끝쪽에, 끝쪽 중심 부분에 이렇게 다시 올려주시고요. 실은 꽃잎의 바깥쪽으로 당겨서 모양을, 꽃잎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바로 바깥쪽으로 다시 넣어서 이 동그란 모양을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옆쪽에 있는 다른 꽃들도 모두 같은 스티치인 lazy daisy stitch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실은 꽃잎 바깥쪽으로 향하게 두고 바로 옆쪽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서 다시 꽃잎 끝쪽 중간 부분으로 나오고요. 실은 바깥쪽으로 당겨서 꽃잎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어, lazy daisy stitch로 꽃잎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작은 꽃 옆쪽에 있는 나뭇잎 부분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뭇잎은, 어, 일 번 색상 두 가닥으로 새틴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새틴 스티치는, 음, 이 나뭇잎 모양대로, 어, 직선으로 면을, 어, 메워주시면 되는데, 직선과 직선이 이렇게 평행이 되도록 하시고, 어, 나뭇잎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쪽이 모여 있기 때문에, 어, 꼭 평행이 아니더라도 조금 모인 느낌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중심 부분을 직선으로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양쪽 부분을 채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중심선을 만들어서 이쪽을 다 채워 주시고 반대편으로 수를 놓아서 나뭇잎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새틴 스티치로 나뭇잎을 완성하였습니다. 지금 다른 쪽에 있는 나뭇잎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중간 부분에 있는 동그란 모양의 장미꽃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미꽃을 수놓을 때 먼저, 어, 이 중심 부분에 이렇게 두 줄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장미꽃은 이 번 색상 여섯 가닥으로 불리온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직선에서 한쪽에 끝에서 나와서 자, 이렇게 끝점에서 나와 주시고요. 반대편에서 들어가서 바로 첫, 이, 처음에 나온 이 부분으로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바늘을 앞으로 이렇게 빼시면 안 되고요. 이 바늘에 실을 감아 주시면 됩니다.
바늘 위쪽을 잡고요. 시계 방향으로 자, 여섯 번을 감아 주시고요. 다음은 이 바늘을 위쪽으로 빼내, 빼낼 건데요. 이때, 어, 이 감아 있는 부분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고정시켜 준 후에 위로 바늘을 빼고, 다음은 바늘이 다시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남아있는 이 실 부분은 모두 다, 음, 숨겨줘야 되기 때문에 이 감아 놓은 부분은 다시 잡아주고 이 실을 당겨주세요. 당겨서 감겨있는 부분이 원단 쪽으로 딱 붙을 수 있도록 해주고 다시 바늘 아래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바로 옆쪽에, 어, 지금 이렇게 수성펜으로 그려놓은 부분이 있는데 방금 한 이 자수 부분에 딱 붙여서 바늘이 나오고요. 다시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처음 나왔던 부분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서 실을 하나, 자, 여섯 번을 시계 방향으로 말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감아있던, 감아 놓은 부분은 손가락으로 딱 고정을 시켜 주신 다음에 바늘을 위쪽으로 빼고요. 이 실은 이쪽으로 둔 다음에 감아 놓은 부분을 또다시 잡아줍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부분을 당겨서 원단 쪽으로 딱 붙을 수 있도록 한 다음에 바늘은 다시 아래쪽으로 빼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심 부분에 십일자 모양으로 해서 불리온 스티치로 완성하였고요. 바깥쪽에는 이렇게 선을 다섯 개 그려서 또 같은 불리온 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처음에, 어, 할 때는 조금 띄워서 시작해서 이 정도로 해서 먼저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쪽에 들어갈 때는, 음, 안쪽에 했던 부분과 딱 붙여서 이렇게 하고 실이 나온 부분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처음에는 여섯 번을 감았는데 이번엔 열 번 시계 방향으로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 감아서 다시 바늘을 위쪽으로 빼고요. 자, 이렇게 감겨 있, 있습니다. 감겨 있으면 다시, 어, 실을 이쪽으로 둔 다음에 남아있는 이 실을 모두 당겨서 원단 쪽으로 붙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바늘은 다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할 때는요, 방금 한 이 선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부분으로 겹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여기에서 나오고요. 그 다음은 이 부분과 딱 붙어 있는 부분으로, 자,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바늘 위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열 번 감아서 실을 빼고요. 반대로 위치를 바꾸고, 자, 이렇게 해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지금 같은 방법으로 이 동그라미 부분에는 다섯 개의 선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번째 꽃잎까지 해주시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꽃잎을 하실 때에는 네 번째 꽃잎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부분과 겹쳐서 이렇게 나, 바늘이 나오고요. 들어갈 때 첫 번째 했던 꽃잎 이 사이로 이렇게, 자, 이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서 불리온 스티치 조금 전에 했던 방법과 같이 이렇게 해서 자, 열 번을 말아 주시고요. 다음은 바늘을 자, 이렇게 당겨서 이 부분을 잡고 나머지 남아있는 이 실 부분도 모두 당겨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꽃잎, 바깥에는 꽃잎 다섯 장으로 해서 장미꽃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옆쪽에 있는 장미꽃도 지금, 어, 중간에 이렇게 십일자 모양으로 중앙에 해주시고 바깥쪽에는 꽃잎 다섯 장으로 해서 완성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꽃 옆쪽에 작은 동그라미 부분을, 어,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일 번 색상 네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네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하시고, 어, 지금 꽃잎 중간 부분에도 French knot stitch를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두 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French knot stitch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동그라미 부분 중앙 부분에서 이렇게 바늘이 올라와서요. 자, 실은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 실 위쪽에 바늘을 올려서 두 번 감아줍니다. 자, 감아 놓은 부분은 그냥 이렇게 두면 풀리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조금 잡아주시고 바로 옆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서, 자, 바늘은 자, 계속 잡고 계시고요. 바늘을 넣고 난 다음에 왼손에 잡고 있는 실로 당겨서 원단 쪽으로 실이 감겨 있는 실이 붙을 수 있도록 해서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바늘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빼서 작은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옆에 이렇게 동그라미 안쪽으로 나오고요. 실을 잡고 실 위쪽에 바늘을 올려서 두 번 감아 주시고요. 다음, 다음은 바로 옆쪽으로 넣어서 실을 당긴 후에 아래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어, 자수를 다 놓았고요. 다음은 안쪽에 안감을 이렇게 넣어서 공그르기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를 다 놓아 주신 후에는, 어, 구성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안감이 별도로 박음질 되어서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이 안감 부분을 여기 보시면, 어, 박음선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감을 이렇게 접은 후에 박음선 부분을 다림질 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바깥쪽으로 해서 손다림질을 좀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한 후에 이 안감은 이렇게 수놓았던 겉감 안으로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준 후에 안쪽을 공그르기를 하시면 되는데, 자, 먼저 고정시켜 볼게요. 지금 공그르기는 여기 지퍼 있는 부분에 어, 하실 거라서 이 지퍼 있는 부분까지 해서 반대편도 시침, 시침핀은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흰색이나 아이보리색 실을 꽂아서 이제 공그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부터 시작하면 어, 일단 매듭 있는 부분은 이 지퍼 쪽에서 이렇게 먼저 나오고요. 자, 접혀 있는 부분, 어, 이 부분은 이제 모서리라고 얘기하면 이 부분에서 바늘이 들어, 조금 들어가서 한 땀 들어가고요. 빼내 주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지퍼 있는 부분. 자, 지금 실이 여기서 나왔는데 이 실 나온 부분 바로 옆에 이렇게 해서 지퍼 부분을 살짝 한 땀을 떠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은 안감 원단 쪽을 이렇게 한 땀을 떠서 실을 빼고요. 그 다음은 지퍼 있는 부분을 한 땀을 떠서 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면은, 어, 실이 보이지 않게 하면서 이 안감과 겉감을 같이 합쳐서 바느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면서도 여기 옆쪽에 맞는지 길이가 맞는지를 이제 살펴보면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안감을 공그르기로 넣어 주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지퍼로 닫아서 파우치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스 시크릿 파우치를 모두 완성하였습니다.